우리들의 타는 열정 대한교육 터전되고 남은 청춘 교육 위해 모두 다시 뭉쳤다. 나라의 능력 되게 미래 동향 인재 양성.
교육의 창을 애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교육포럼 하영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어, 현 중학교 삼 학년이 치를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 개선의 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음, 교육부에서 아마 다 알고 계시겠습니다만은 한 백여 가지의 안을 시안을 만들어 가지고 국가교육위에다가 위임을 했고, 국가교육위는 이제 공론화위에다가 이렇게 위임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나온, 어, 그 결정안을 가지고 교육부에 이렇게 에, 에, 드리겠다, 어, 전달하겠다, 이제 이런 그 과정을 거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음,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 대학 입시에 있어서 특히 에, 가장 중요한 이슈로 등장하고 있는 것이 수능입니다. 그래서 수능을 음, 동시에 볼 것이냐, 그러니까 정시하고 수시를 정시에, 동시에 볼 것이냐, 따로 볼 것인가. 네, 이거에 지금 이게 에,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정시 합격 비율하고 수시 합격 비율을 어떻게 둘 것인가. 음, 이제 이것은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닙니다. 큰 이슈가 된 건 아닙니다. 이거는요, 별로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일반적인 여론을 보면은 수시와 정시를 동시에 보는 것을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얘기를 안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어, 그쪽으로 많이 에, 선호하고 있다. 그리고 에, 정시 비율을 지금 수시 비율이 지금 약 칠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삼십사 퍼센트. 어, 학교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요. 그러나 평균적으로 볼 때 칠십삼, 사 퍼센트 됩니다. 그러면 이 수시 비중이 너무 높다. 왜냐? 수시는 정성평가이기 때문에 공정성과 객관성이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수시 비중을 좀 줄이자. 그리고 정시 비중을 좀 높이자. 어, 이런 그 견해가, 어, 지금, 음, 많이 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다. 음, 그래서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어, 끌고 가면 되지 않느냐. 너무 수시 비중하고, 어, 정시 비중을 너무 차등을 둬도 안 되죠. 적절하게, 예, 조정하면 될 것이다. 큰 무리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문제는 문제는 수능에 절대평가를 도입한다. 어, 절대평가 도입, 이것은 교육부의 안인 같습니다. 이것은 확실하니 우리는 절대평가 도입시키겠다. 이게 교육부의 에, 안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지금과 같이 영어하고 한국사 두 과목을 할 것이냐, 네 과목을 할 것이냐, 아니면 전 과목을 할 것이냐, 이제 이거 가지고 어, 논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거를 전부 종합해서 어, 조합을 이루어 볼 때 한 백여 가지가 된다, 그런 말이 되겠죠. 음. 어, 동시에 볼 것이냐, 또는 따로, 어, 따로 볼 것이냐, 또는 비주, 비율을 어떻게 둘 것이냐, 어, 또 수능의 절대평가를 도입하는데 두 과목이냐, 네 과목이냐, 전 과목이냐, 아니면 또, 어, 상대평가만 볼 것이냐, 아니면 원점수제를 또 도입할 것이냐, 이제 이런 그 다양한 것을 조합을 이루어서 보니까 한 백여 가지가 된다, 이렇게 봐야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저는 결론적으로 말할 때 수능은 입시와 선발입니다. 성격이. 에, 입시와 선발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 선발적 교육관에 입각해서 나온 상대평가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얘기하고 있는 절대평가, 이것은 에, 수능에 에, 도입한다는 것은 저는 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영어하고 국사를 했는데 무슨 말이냐, 아, 이렇게 반론을 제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걸 한번 신문에서 읽었습니다. 신문에 이런 거 나와 있어요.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 채점 결과는 기존 예상과 달리 일 등급 비율이 무려 십 점 영삼 퍼센트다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일 등급 비율이 십, 십 점 영삼 퍼센트 나오고서 너무 많이 나왔다, 이런 이야기죠. 이렇게 되, 되지 않겠습니까? 또 에, 어렵든 쉽든 절대평가 체제에서는 어렵든 쉽든이라는 말이 들어있습니다. 에, 안정적으로 구십 점 이상의 점수를 확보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영어 학습 전략이다. 또 이렇게도 얘기했습니다. 또 어떤 신문에는 수능 영어 영역은 평이하게 출제된 편이라고 볼 수 있다. 또 이렇게도 하십니다. 에, 이런 내용을 제가 읽어보면서 절대평가 의미를 모르고 지금 얘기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절대평가요. 절대평가는 음, 발달적 교육관에 의해서 탄생합니다. 나옵니다. 그리고 완전학습 이론과 관계돼요.
그래서 절대평가는 바로 뭐냐, 목표지향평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목표지향평가. 그래서 절대평가를 실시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학습 목표입니다. 학습 목표예요. 그러니까 학습 목표를 설정해야 돼요. 그런데 제가 이 평가원에서 이 시험 문제를 출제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신문지상에 나온 내용을 읽어보면은 어, 절대평가의 어떤 과정을 거치지 않은 걸로 저는 판단을 합니다. 영어과 절대평가를 하려면요. 음, 영어과 지금 학습 범위가, 시험 범위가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삼 학년이다. 이렇게 볼 때, 일 학년부터 이, 삼 학년, 일, 이, 삼 학년이라고 볼 때 학습 범위가 너무 넓습니다. 근데 그 학습 범위가 굉장히 넓은 이 범위에서 학습 목표를 설정을 처음에 해야 돼요. 절대평가 하려면은. 그러니까 이천십팔 학년도 영어나 한국사를 절대평가 하려면 먼저 학습 목표를 설정했어야 합니다. 그 영어 일, 이, 삼 학년 교재 내용에서. 그 다음에 학습 목표를 명세적으로 진술해야 됩니다. 이 명세적 진술이라는 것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두 사람 이상이 보아서 똑같은 해석을 내릴 수 있는 그러한 진술을 명세적 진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확실한, 아, 이것이다! 이렇게 알 수 있도록 만, 에, 진술하는 것이 명세적 진술이에요. 그래서 명세적으로 진술하고 다음에는 그 목표를 선생님들과 학생들한테 인지시켜야 됩니다. 교사도 알아야 됩니다. 아, 이런 목표를 해서 가르쳐야 되겠구나. 학생들은 아, 그 목표를 향해서 공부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공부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평가를, 시험을 보지요. 그러니까 이번에 그러면 수능을 봤다, 영어를 봤다. 그럼 문제를 어떻게 내야 되냐? 이것은 난이도에 의해서. 아까 여기도 있죠. 뭐 쉽게 냈다 어쨌다, 뭐 생각과는 달리 뭐 십 점 영삼 퍼센트가 나왔다, 많이 나왔다 이런 건데 이게 아니에요. 상대평가는 난이도에 의해서 출제합니다. 음, 쉬운 문제 조금, 중간 문제 많이, 어려운 문제 조금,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를 내거든요. 상대평가는. 그래야 변별력이 있어요. 근데 절대평가는 학습자가 달성해야 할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어, 처음에 목표 설정했고 목표를 제시했어요. 그 목표, 바로 그 목표 달성도를 알기 위해서 그 목표를 기준으로 시험 문제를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목표가 어렵고 쉽고가 없습니다.
목표를 반드시 달성하도록 가르쳐야 되고 학생들은 그 목표를 달성하도록 노력해야 되고 시험을 보았을 때 절대평가의 결과는 부적 편포를 나타내야 됩니다. 부적 편포란 말은 못하는 학생이나 중간 학생이 거의 없이 모든 학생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그러니까 왼쪽에서, 왼쪽에는 이렇게 점점 올라가지고 오른쪽에 급격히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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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분포도입니다. 이것이 절, 부적 편포거든요. 다시 말하면 많은 학생이 목표를 달성한다. 그러니까 이번에 영어가 십 점 영삼 퍼센트를 절대평가에서 달성했다. 목표를. 이건요, 잘못된 겁니다. 이런 목표는 있을 수 없어요. 그리고 지금 절대평가라고 한다고 하면서 구십 퍼센트, 구십 점 이상은 일 등급, 팔십 점 이상은 이 등, 일, 구십, 팔십구가 이 등급, 칠십 점 더 칠십구는 삼 등급 이런 식으로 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원점수에 의한 등급평가입니다. 원점수에 의한 등급평가입니다. 이걸 절대평가를 할 수는 없습니다. 절대평가는요, 그래서 지금 국가교육이나 공론화이나 우리 교육부에서 이 절대평가가 뭔가를 좀 아시고, 어, 정말 절대평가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걸 같이 논의를 해보시고, 어, 제대로 된 절대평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어렵습니다. 음, 영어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그 많은 광범위한 범위에서 목표 설정, 목표 제시, 예? 목표를 향해서 가르치고 거기서, 어, 목표를 주는 시험 문제 낸다? 이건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절대평가는 수능에 도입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이번에 국사나, 어, 한국사나 영어 같은 그런 등급별, 어, 이런 원점수에 의한, 어, 뭔가 저 등급 이런, 어, 평가, 어, 이런 것은요, 할 수는 있어요. 그건 가능합니다. 어, 근데 그렇게 해놓으면 어떤 게 되느냐? 그렇게 되면 결국은 절대평가가 아니고, 어, 그것은 문항 난이도에 의해서 이렇게 등급을 정하게 되는 걸로 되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상대평가하고 비슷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절대평가를 한다? 도입한다? 절대평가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 지금 교육이나 이 공론화이나 교육부에서 실제로 학교에서 절대평가를 해본 사람이 절대평가를 한번 논해야 됩니다. 절대평가를 과연 스스로 실-, 직접 학교 현장에서 해봤어야 됩니다. 절대평가 쉽지 않습니다. 절대평가는 학습 범위가 가능하면 좁아야 돼요. 넓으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목표 진술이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대개 단위 시간에 하는 형성평가 같은 것을 목표, 저, 절대평가로 많이 봅니다. 어, 그리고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도 절대평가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교육부에서는 내신 성적도 절대평가를 한다. 내신 성적. 그 이야기도 뭐냐? 절대평가가 아니죠. 어, 원점수에의한 어, 등급평가를 하겠다 이런 말이죠. 절대평가라는 말을 써서는 안 됩니다. 절대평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좁은 범위에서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 달성도를 확인하고, 학생들은 거기 목표를 달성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목표를 달성한 한 학생은 그 다음 학습으로 가져라 나가고, 달성하지 못한 학생은 보충학습을 선생님이 시켜가지고 학생들을 그 목표를 달성시키게 하고, 어, 이래서 계속성이 있는 겁니다. 절대평가는. 상대 학생과 비교해서 나오는 평가가 아니잖아요, 점수가. 그러니까 어, 발달적 교육관이란 말을 그래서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어, 건전한 성장 발달을 위해서는 절대평가가 바람직하다 그렇습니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바람직합니다. 근데 수능에다가 그걸 적용시키는 것은 바람직한 일이 아닙니다. 예, 이 절대평가라는 이야기를 저는 들으면서 왜 원점수에의한 등급평가, 등, 어, 등급평가를 절대평가로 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이야기를 해요. 어, 수능의 절대평가를 도입하면은 변별력이 없어진다. 어, 그건 모두 다 아는 사실 아닙니까? 어, 변별력이 없어진다. 왜냐? 많은 학생이 부적편표를 나타내기 때문에 어, 절대평가의 본 개념에 의하면, 그러죠? 만, 거의 다 많은 학생들이 다 목표를 달성해버려요. 이게 변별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원점수를 밝히자, 이런 그 또 안도 나온 것 같습니다. 원점수를 밝히자. 음, 예를 들면 A 대학교 무슨 A과 B과 아, 한 이백 명을 뽑는다. 예를 들면요. 이백 명이 전부 다 일 등급이에요. 다 절대평가를 해서 일 등급이 나왔다. 어, 그러면 어떻게 했냐? 그러면 어, 서열을 낼 수 없잖아요. 그러면 대학별 고사를 볼 수도 있어요. 면접을 본다든지 무슨 또 직접평가를 본다든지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교육부에서 못 본다고 또 하면 어떨 거냐? 교육부에서 제시할 것은 원점수죠. 그럼 원점수를 거기다 제시해버린다? 그럼 이건 절대평가 의미가 전혀 없는 거 아닙니까? 오히려 상대평가죠.
그리고 절대평가를 왜 도입하려고 하는지 그걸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교육부에서는요, 절대평가를 도입하면 학습 부담이 줄어든다, 학생들이요. 그리고 에, 경쟁이나 이런 그 뭐랄까 비교에 의한 이러한 그 학생들의 정서적인 이런 문제, 에, 비지적인 문제, 이런 문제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런 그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절대평가를 하게 되면은 학생들의 학습 부담은 조금 줄어들 수는 있습니다. 근데 지금과 같이 영어하고 한국사 금년도와 같이 하게 되면요, 상위급 학생은 학습 부담이 없어요. 그런데 중이나 중하위급 학생들은 학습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죠. 왜냐? 구십 점 이상을 맞아야 되려니까요. 마, 마찬가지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뭐 수능 상대평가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우수한 학생은 좀 더, 어, 여유가 있겠죠. 음, 한두 문제 틀려도 어, 구십 점 이상만 맞으면 되니까요. 그리고 학생들이 학교를 다닐 때는요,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음, 학습 부담도 느껴야 됩니다. 근데 왜 이렇게 학습 부담을 느끼니까 절대평가를 한다. 또 절대평가를 하면 고등학교 교육과정이 정상화될 것이다. 이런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음, 상대평가도 절대평가 못지않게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절대평가를 하면은 어, 고차적인 사고력을 기를 수 있는, 창의력을 기를 수 있는 이러한 그, 어, 수업이 이루어진다. 절대평가라면요. 어, 그런데 이 절대평가나 상대평가하고 수업 방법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상대평가를 한다고 어, 창의성이라든지 고차적인 사고력 같은 창의성을 물어, 몸, 어, 물어볼 수 있습니다. 상대평가에서도요. 꼭 절대평가에서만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평가 방법이 뭡니까? 그 유형하고, 어, 예를 들면 선택형이냐, 단답형이냐, 완성형이냐, 논술형이냐, 이것하고 절대평가냐 상대평가냐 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묘하니 절대평가 그러면은 아, 고차적인 사고력, 상대평가, 아, 이거는 달달달 외우는 수업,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것도 잘못된 생각입니다. 음, 상대평가를 해도 고차적인 사고력을 묻는 문제를 얼마든지 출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교육부에서는 이 대학, 음, 앞으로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 제도 개선안, 어, 이것을 교육부에서 좀 주관을 해야 됩니다. 하시고, 어, 국가교육위는 교육의 전반적인 것을, 어, 좀 이렇게 협의할 수 있고 논할 수 있는 그러한 기관으로, 어, 이렇게, 에, 정립돼야 되고 그런 기관이 돼야 되고, 교육부는 교육부대로, 어, 이런 대학 입시라든지 또는 수능 그에서의 수능 본다든지 또는 고등학교 입시 또 고등학교 또 학적부 학교 생활기록부 기록한 거 이런 거 이런 모든 것은 교육부에서 주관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교육부에서 주관을 해서 입안하고 정책을 수립하고 그래가지고 가장 바람직하고 공정하고 객관성 있는, 또 가치지향적인, 음, 이러한, 어, 안을 만들어서 앞으로 우리 교육이 발전할 수 있도록 좀 더 힘써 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